안녕하세요, 콜드입니다. 오늘은 쿠어분 영상이 아닌 댄싱 라인 영상인데요. 제가 원래 이번 시간에는 어... 지구를 플레이하려고 했는데 이 사반나라는 맵이 새로 생겨나가지고 이거부터 먼저 깨고 그 다음 시간에 지구를 플레이하기로 했어요. 그 지금 이 사반나가 업데이트되고 나서 이제 스테이지 순서가 완전히 지 멋대로 바뀌었는데 저는 그냥 원래 순서대로 플레이할 거예요. 자, 오늘 공략해드릴 맵은 사반나입니다. 근데 이거 역대급으로 쉬운 스테이지예요. 물론 서막이랑 비슷, 서막보다는 좀 어렵죠, 당연히. 아, 아닌가? 그거보다 더, 더 쉬운가? 아무튼 역대급으로 쉬운 이 맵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. 리듬도 쉬워요. 어때요? 정말 쉽죠? 자, 아직까지도 사 비트 리듬밖에 없어요. 길도 넓고. 이렇게 역대급으로 쉬울 수가 있나. 그래서 분리되고 새로운 길로. 여기까지는 완전 쉽죠? 근데 나중에는 길이 많이 좁아져요. 그것만 주의하시면 여유롭게 깨실 수 있습니다. 길이 좀 좁아진 것 같죠? 아직까지도 팔 비트 이상은 나오지 않아요. 딱히 할 말은 없군요. 그래서 팔 비트가 나옵니다. 근데 일, 이, 삼, 사, 오 이 리듬만 계속 반복돼요.
좀 쉬다가 아까 그 리듬이에요. 동물들이 라인에게 인사를 하고 있어요. 마치 라인이 왕이 된 것처럼. 자, 그리고 사반나에는 해가 지고 있습니다. 참고로 저 이거 유튜브 영상 보고 한 방에 깼어요. 너무 쉬워요. 자, 이렇게 역대급으로 쉬운 이제 사반나 맵 한번 플레이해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진짜 지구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